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국 현대소설 감상 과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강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목 중국 현대소설 감상 과목은 중국학과 사 학년 이 학기에 개설이 되는 전공 선택 과목입니다. 학점수는 삼 학점, 일주일에 세 시간씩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중국은 예, 미국과 함께 지 투 국가, 아, 다시 말해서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두 나라 중에 하나이면서 지금 현재 오늘날의 세계 경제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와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인접 국가이면서 어, 지금 현재 정치, 경제, 외교, 예, 군사 모든 면에서 우리나라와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수천 년 동안 예전에 동일한 문화권에 속해 있으면서 예, 모든 역사와 문화 전반, 예, 많은 것을 공유해 왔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세계 무대에 진출해 가지고 능동적인 역할을 수행을 한다든지, 또 우리나라 주변 상황이나, 예, 또, 예, 우리나라의 고유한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데도 중국 현대 소설 작품을, 예, 읽으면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소설은, 예, 근대 이후에 서양, 동양, 예, 다 막론하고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읽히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대중성이 가장 높고 영향력이 가장 컸던, 예, 문학 장르 중에 하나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중국의 경우에도 중국 현대 소설 작품을 통해서 현대 중국인들의 생각이나 감정, 또 그네들의 삶의 애환, 예, 나아가서는 현대 중국의 사회 실상, 이런 것들을 중국 현대 소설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과목 시간에는 중국 현대 소설들 가운데서 길이가 아주 짤막한, 예, 공트 소설에 해당되는 이, 삼 분 만에 한 편을 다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 작품들을 골라서 같이 읽어 나가도록 하면서, 예, 선별하는 작품들은 북경 지역의, 예, 구어체 표현을 고스란히 그대로 담고 있는 작품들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차원 높은 현장감 있는 중국어 능력을, 예, 이 과목 수업을 통해서, 어, 길러나갈 수가 있을 것이고, 아울러 작품을 읽음으로 해서 중국 사회 전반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고, 예, 기본적인 인문학적 소양도 함께 배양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모쪼록 강의실에서 중국 현대 소설 작품들을 놓고 여러분들과 좋은 만남, 예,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